어, 부부의 날 왜 만들었을까요? 응? 부부의 날을 왜 만들었을까? 부부의 날. 그러면 어린이날은 왜 만들었어요? 어린이, 어린이, 어린이의 어린이날, 어린이날. 옛날에는 어린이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으니까 아이들을 소중하게 여겨야 된다고. 그래서 만든 거예요. 이 어린이날을 만든 사람이 누구예요? 방정환 선생님. 이 방정환 선생님은 몇 살에 돌아가셨을까요? 예, 서른한 살에 돌아가셨어요. 이 방정환 선생님이 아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팥빙수였대요. 팥빙수. 팥빙수 어떻게 생긴지 알죠? 이게 그릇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그릇이 있으면은 여기다가 얼음을, 빙수를 담고 거기다가 팥을 올려가지고 이 방정환 선생님은 이 팥빙수를 아주 사랑하셨는데 한 번에 오십 개도 먹었대요. 그래가지고 당과 그리고 <laughs> 찬 거를 많이 먹어서 일찍 돌아가셨다는 말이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린이를 너무 좋아한 나머지 어린이가 먹는 걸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돌아가셨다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너무 찬 거 많이 먹으면 몸에 안 좋고 너무 단 거 많이 먹으면 안 좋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하나님께 순종하는 아내와 남편, 어, 다르게 얘기하면은 뭐냐면은 멋있는 엄마 그리고 멋있는 아빠, 어, 이게 돼야 돼요. 이렇게. 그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누가 사람이냐면은 고유라는 우리나라에 일, 그 조선시대에 있던 사람이 있었어요. 이 고유라는 사람은 그 아버지가 그 가문의 유명한 사람이 고경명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었냐면은 의병장이었대요. 의병장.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의병으로 활동해서 대장으로 해서 나라를 많이 도와줬죠. 어? 의병장. 의병장인 거 보니까 임진왜란 이후인 것 같아요. 어, 이때 누구였냐면은 왕은 순종 때였어요. 이 고유라는 사람이 살았을 때. 근데 이 고유라는 집이 의병장까지 했으니까, 의병장까지 했으니까 아무래도 부자였겠죠. 그러다가 점점 가정이, 가문이 어려워져가지고 이 고유가 열 살 때, 열 살 때 드디어 엄마 아빠가 다 죽어서 얘는 고아가 되었대요. 고아.
그러니까 이때부터 열 살 때부터 돌아다니면서 뭐 했냐면은 사람들한테 구걸해서 먹고 사는 거예요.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너무 배가 고프고. 그래서 구걸하지 말고 이제 일하러 가겠다. 그래서 스무 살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걷다 걷다 보니까 어디로 갔냐면은 고령이라는 도시에 갔어요. 고령. 어? 고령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고령에서 할 일이 없으니까 이제 남의 집에서 머슴살이를 했어요. 머슴. 머슴, 머슴이라는 게 뭐냐면은 남의 집에서 일하면서 심부름하면서 밥 먹고 사는 거예요. 용돈도 조금 주고. 그러니까 그런데 이 고이라는 사람은 집안이 원래 명문가 집안이라서 말을 함부로 하지 않고 그리고 성실하게 일하고, 어, 보통 보면 사람들이 보면은 일하는 척하고 엄마 아빠가 보면은 공부하는 척하고 엄마 아빠 안 보면은 만화책 싹 만화책 보고 이러지 않고 뭐냐면은 성실하게 일하고 말을 아끼고 말을 점잖게 하고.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불렀냐면은 고도령이라고 불렀대요. 고도령, 고도령, 고도령. 근데 이 고도령이랑 가까이 사는 사람 가운데 나이가 좀 지긋한 누가 있었냐면은 이 박자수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박자수. 어, 요 사람이 요 사람을 좋게 보고 이제 같이 장기도 하고 바둑도 두고. 그러니까 이 고도령이 아니 그러면은 우리 내기를 합시다. 근데 무슨 내기를 하냐? 희한한 내기를 해요. 박자수 당신이 이기면은 내가 당신의 집에서 돈은 없으니까 삼 년 동안 일을 해주고, 만약에 이 내기에서 내가 이기면은 당신 집에 있는 이쁜 딸을 나에게 시집 보내주세요. <laughs> 그래서 당신의 사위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이 박자수라는 이 사람이 화가 딱지가 난 거지. 아무리 내가 가난하고 어 내가 금이 금이야 옥이야 키운 우리 딸을 저 고아한테 줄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것도 아무리 너희들이 양반 집안에서 지금 망했지만 이 머슴에게 줄 수 있겠냐고. 그래가지고 에이 짜증내서 그래가지고 고도령이 아이고 안 되는구나 하고 갔죠. 근데 이 얘기를 방 안에서 누가 듣고 있었냐면은 이 박자수의 딸이 듣고 있었어요. 듣고 뭐라 하냐면, 아니 그 사람 괜찮은 사람인데 집이 기울어져가지고 공부를 할 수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머슴하는 거 아닙니까? 응, 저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다고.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안 된다고 소리 지르고. 근데 어느 날 이 고도령이 일하는 집에 동네 잔치가 벌어졌어요. 동네 잔치가.
이 이야기는 동네에 소문도 났죠. 그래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거기에 동네 사람들이 다 모여서 잔치를 벌리다가 이 얘기가 나온 거예요. 고도령을 장가를 보내야 되는데 누구한테 보내냐고. 어, 이 동네에서 이 착한 청년을 어떻게 보내냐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 딸을 보내자고. 그래가지고 이 아버지가 동네 사람들이 다 보내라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둘이 결혼을 했대요. 결혼해가지고 이, 이 고도령이랑 이 딸이 같이 결혼을 했는데 이 결혼해서 이 딸이 얘기했어요. 이게 아내죠. 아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결혼해가지고 우리가 아무리 그래도 어 우리가 결혼을 했지만 중요한 것이 사람이 공부를 해야지. 그리고 당신은 양반인데 이제 열심히 공부해서 과거 시험을 보라. 그러면서 뭔 약속을 했냐면은 십 년 약속을 했어요. 십 년. 당신은 이제 내가 명주라고 옛날에 옷감 만드는 게 있는데 그 옷감 다섯 필을 가져다가 팔아가지고 당신은 자기 전 재산 다 팔아가지고 고도령 보고 당신은 공부를 하러 가세요. 어? 그리고 이 딸은 나는 열심히 바느질 같은 거에서 돈을 벌게요. 그래서 이 고도령이 막 동네를 돌아다니고 다른 마을로 가서 공부를 하러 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 옛날에는 학교가 저런데 학교 대신 뭐가 있었냐면 서당이 있었잖아요. 서당. 합천이라는 동네에 갔는데 합천이라는 동네에 아이들이 글 공부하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스무 살이 된 이 청년이 거기에는 여덟 살, 아홉 살, 다섯 살, 일곱 살 이런 애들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나도 공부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 집안 사정을 얘기하고 자기 사정을 얘기하고. 그러니까 이 서당님이 그럼 공부하라고. 그래서 이 사람이 삼, 삼 개월 만에 천자문을 띄고 그리고 육, 칠 년 동안 공부하고 그걸로 모질라 안 되겠어. 그래가지고 해인사 합천에 가면은 처음 유명한 절이 있는데 해인사에 들어가서 또 공부하고 그래가지고 십 년 공부하고 집에도 오지도 않고 연락도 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뭐냐 십 년 동안 공부하고 과거를 보러 갔어요. 과거는 어디로 봐요? 서울에서 보자. 한양에. 한양에 가가지고 시험을 딱 보니까 여기서 장원 급제를 한 거예요. 장원 급제. 아니 그냥 합격만 해도 대단한데 거기서 일 등을 차지한 거예요. 일 등을. 일 등을 차지하니까 궁궐에서 이제 일을 하는 거예요. 궁궐에서. 근데 이제 임금님, 순종 임금님이 이제 말을 하는데 하도 비가 오고 바람이 불어서 천막에서 막 땡그랑땡그랑 소리 나고 시끄러워가지고 그때 그거를 받아 적는 이 고도령이 그거를 아주 멋지게 시를 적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읽은 신하들이 어, 참 글을 잘 썼다고. 순종이 그 얘기를 들으니까 그럼 나도 그 글을 보고 싶다. 그래서 글을 보니까 아주 잘 쓴 거예요. 그래서 순종 왕이 너는 어느 집 사람이냐? 그러니까 의병장 고경명 이 의병장의 아들, 손자나 이렇게 됩니다. 근데 내가 나이가 스무 살에 공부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아내를 봤냐니까 한 번도 안 봤대. 그러면은 네가 이 고령의 이 고령의 군수, 지금으로 얘기하면 시장님, 그걸로 내려가라. 그래가지고 근데 그냥 가지 말고 갈 때 거지 옷을 입고 가라. 장원급제했다고 얘기하지 말고 거지, 그래서 지금 거지 옷을 입고 이제 집에 갔어요. 밑에 데리고 다니는 사람들은 저기 주막에 놔두고 혼자 거짓걸음해서 집에 갔는데, 어이구, 옛날에 살던 이 박자수 집에 아들이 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집이요. 다 허물어져 있어. 동네 사람 물어봤지. 왜 이렇게 집이 허물어져 있냐고. 알고 보니까 이 여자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동네를 이사한 거예요. 그 동네를 이사했는데 집이 백 호야. 이 사람이 주인집이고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이 집을 지어서 같이 사는 한 마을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도령이 거짓골을 해서 그 집에 갔죠. 집에 가니까 열 살쯤 되는 아이가 할아버지한테 서당 공부를 하고 있고, 그리고 머슴들이 많이 있는 거 일하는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거짓골을 하고 아들한테 가가지고 딱 보니까 자기 닮았던. 그래서 얘기하고, 그러니까 이 아들이 엄마한테 가가지고 아빠가 왔다고. 어, 성이 뭐냐고. 고씨라니까. 오! 그러면 부인은 뭐 이렇게 하니까 할아버지 이름을 대니까 박자수라고. 그러니까 이 여자가, 이 아이가 엄마 데리고 와가지고 가서. 그러니까 이제 보니까 부인이 보니까 십 년 동안 남편이 거지가 돼서 온 거야. 그럼 어떻게 보통 막 욕하고 싸우고 그러잖아요, 보면은. 근데 이 엄마가 뭐라 그러냐면은 괜찮다고, 이렇게 고생을 많이 했냐고. 진짜 고지. 우리 집에 먹을 거는 많이 있으니까 괜찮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때서야 이 고도령이 자기가 장원급제하고 이 왕이 보내서 지금 내려왔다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집에 있는 이런 쌀들이 많이 뭐가 필요하냐고. 이제 공무원 되고 나라에서 밥을 먹게 되는데, 그래서 이 쌀들을 가난한 사람들한테 다 나눠주자고. 그래가지고 재산을 막 나눠주고 잔치를 벌리고 소 잡고 난리가 났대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 보통 사람들은 부부가 부부가 맨날 남편 욕하고 그리고 아내 욕하고 그러는데, 오늘 이 하나님도 믿지 않는 수준 높은 사람들은 그렇게 안 살아요. 이렇게. 그러면 성경에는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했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는 어떤 어른이 될 것이냐, 어떤 멋있는 아빠가 되고 어떤 멋있는 엄마가 될 것이냐. 그래서 우리는 어른이 되는데 어떤 어른이 되어야 되냐면은 가정에서 꼭 필요한 어른이 돼요. 가정에서 필요한 사람. 성경에 보니까 가정에 필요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가정에 필요한 사람은 이런 사람이에요. 가정에서 가장 필요한 거는 아까 고드령이랑 아내를 보니까 뭐였어요? 서로 사랑했어요. 그리고 뭐했어요? 서로의 필요한 것을 도와줬어요. 이 사람은 공부하는데 도와주고 자기는 돈 벌고 애 키우는데. 그래서 뭐 했냐면은 서로 순종하고 섬기는, 섬기는 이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도 똑같아요. <clears throat> 성경에도 뭐라고 하냐면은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오늘 말씀 읽었죠? 아내들아 남편에게 뭐하라고요? 복종하라, 순종하라. 남편들아 아내들을 뭐하라고요? 사랑하라, 사랑하라. 부모가 됐으면 어떻게 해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사랑해라. 자녀들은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서 교회에서 필요한 사람, 교회에서 어떤 사람이 필요하냐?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필요한 사람은 뭐냐? 목사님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멋진 성도들이 필요한데 이런 성도들이 필요한 거예요. 어떤 교회는 막 가서 막 싸워. 빌립보 교회 보니까 유느, 유니게와 순두게가 둘이 막 싸워요. 싸워. 그래서 성경에서 이 바울 사도가 순두게야 그리고 유두 뭐 개야 서로 한 마음을 품으라, 싸우지 말래요. 그래서 교회에서는 뭐 하는 거냐면은 성도들 간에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고 어떻게 해요? 서로 섬기는 거예요. 섬김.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뭐 하는 거냐면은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 순종. 그래서 이 사회에서도 필요한 사람, 어떤 사람이 필요하냐? 회사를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어? 아까 얘기했던 이 고경명이라는 이 사람은 나라를 사랑하는 의병장이 되어가지고, 그러니까 그 자녀들은 어렸을 때부터 나라를 사랑하고, 그리고 바르게 커야 되고, 함부로 말하지 않고, 남에게 상처 주지 않고, 남 약 올리지 않고, 그러면서 바르게 사는데, 그래서 이 회사나 나라도 뭐가 필요하냐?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있는 남자들이 일 년 육 개월 동안 군대를 갔다 오지. 나라를 지키고 돌아오죠, 보면. 어? 어, 뭐냐면은 나라를 사랑하니까 가서 애쓰고 힘쓰는 거야. 그리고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고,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 소중히 여긴다는 건 뭐냐면 다르게 얘기하면은 사람들을 섬기고, 섬기고, 그리고 뭐냐면은 또 사람들 말에 질서에 순종하고, 질서도 잘 지키고 교통법규도 잘 지키고, 이런 사람이 돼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은 어려, 어렸을 때부터 나는 <clears throat> 멋진 엄마가 되고 멋진 아빠가 되고 멋진 어른이 될 거야 라고 비전을 어렸을 때부터 가져야 돼. 교회에서 멋있는 사람, 그리고 사회에서도 멋있는 사람. 이, 이 고동이라는 사람은 나라에 꼭 필요한 인재, 그리고 가정에서 꼭 필요한 사람, 동네에서 꼭 필요한 사람, 우리는 교회에서도 꼭 필요한 사람, 어, 이런 사람. 그래서 두 번째로 여러분들은 뭘 만들어야 되냐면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을 만들어야 돼요. 하나님이, 따라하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은 어떤 가정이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은 이런 가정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세워진 것이 뭐냐면은 이게 교회, 교회, 교회. 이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가 곧 성도인데 성도를 위해서 뭐 했냐면은 십자가 지셨어요. 십자가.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은 희생이라고 해요. 희생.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죽으셨어. 죽으셨어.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하냐. 남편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듯이 사랑해라. 뒤져라. 가정을 위해서, 그리고 자녀를 위해서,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네가 가서 희생하고 헌신해라. 이게 아버지가 할 일이에요. 아버지가 자녀를 사랑하고 열심히 일을 하고, 그리고 뭐 마누라한테 돈을 갖다 주고 열심히 살으라고, 어, 애쓰라고, 내가 열심히 일할 테니까 애들 잘 키우라고. 그래서 뭐 하냐면은 희생하는 거예요. 희생. 근데 많은 남편들이 뭐 하냐, 결혼하면서 나는 내 맘대로 할 거야 이렇게 살아. 그리고 어떻게 해요? 여자들이 화가 나가지고 나도 내 맘대로 살 거야 그러고 싸우죠. 그래서 뭐냐면은 가정은 전쟁터가 됐어요. 그래서 이혼을 많이 해. 이혼. 중국에서 가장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중국이 강대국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미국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문제는 결혼을 안 하고 애를 안 낳는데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중국은 망하게 돼 있대. 왜 그러냐? 가정에 대한 하나님 말씀을 믿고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니까. 그러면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남편이라 얘기했고 이 교회를 뭐라고 그랬냐면은 성도를 얘기 아내로 얘기했는데 아내들아 뭐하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섬김과 같이 섬기래요. 그러면 이 가정에 말씀대로 순종하니까 이 가정에 뭐가 이루어지냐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원하시는 가정에 축복이 임하게 돼요. 그 이거를 누가 보냐? 자녀들이 보는 거죠. 자녀들이. 자녀들이 엄마 아빠가 서로 뭐 한다고요? 사랑하고, 엄마 아빠가 서로 섬기고, 그리고 엄마 아빠가 서로 뭐냐면은 하나님이 원하시는데 말씀대로 사는 모습을 어렸을 때부터 보는 거예요. 이거를 봐야 내가 이 어른이 되는 거죠. 못 봤더라도 뭐라 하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확인해 봐야 돼. 그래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 원하시는 가정은 어떤 가정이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가정이에요. 말씀대로 사는 가정. 그래서 목사님 친구가 맨날 마누라한테 거짓말하더라고. 야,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말고 남편, 아내를 잘 이해하고 잘 도와줘야지. 애를 낳는데 애를 목욕을 한 번도 안 시켰대. 어, 너는 왜 낳냐? 이렇게. 둘째도 한 번도 안 시켰대. 그래? 그래 하나님이 그 집에 쌍둥이를 줘버렸어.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어쩔 수 없이 쌍둥이를 씻기기 시작해. 그래서 아빠가 집에 가면은 쌍둥이들은 아빠 하면서 와. 첫째, 둘째는 도망가요. 오든지 말든지. 왜? 아빠가 나 안 사랑해줬는데 뭐. 오든지 말든지 가든지 말든지 아무 관심이 없는데 그나마 목욕시키고 사랑해줬던 애들은 엄마를 아빠를 찾아요. 어, 그래서 뭐냐면은 이 아빠가 아빠 역할을 안 하니까 마누라가 화가 났어. 화가 났어. 목회하자. 안 하네. 안 해. 네가 알아서 해. 네가 알아서 해. 왜? 십 년 동안 지 마음대로 했으니까 화가 난 거예요. 화가. 아내들이. 어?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남편들도 하나님 말씀대로 대로 살고, 엄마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애들도 하나님 말씀대로. 근데 목사님 이걸 많이 설명해도 사람들이 안 들어. 안 들어. 그래서 말씀해 보니까 뭐라 그래요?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해라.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해라. 그러면은 말씀대로 살았으니까 이 가정에 하나님이 축복 주세요. 봐요. 이 고드령이 이 딸을 만나가지고 고드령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어, 또 뭐냐면 축복을 얘기하니까 잘 듣잖아요. 이 고드령은 이 여자를 무시하지 않고, 그러니까 말씀대로 딱 사니까 예수도 안 믿는 집인데도 가정에 복을 받아요. 아무리 예수님 잘 믿어, 믿는다고 해도 말씀대로 안 살면은 그 가정은 망해요. 이게. 어, 그래서 세 번째로 보니까 뭐라고 말씀해요? 남편들아, 남편들아. 뭐라고 그러냐면은 아내 사랑하기를 예수께서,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 같이 아내를 사랑하기를 교회가, 아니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아니지? 이렇게가 아니고, 오, 그죠? 이렇게 사랑하듯이 사랑하래. 사랑하래. 그리고 자녀들을 낳으면은 그 사랑으로 낳은 자녀들을 어떻게 해요? 사랑해줘요. 그러니까 이 축복이 임하는 것이 세 번째로 가정의 부모와 자녀, 자녀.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 부모에게, 부모에게 순종해라. 가끔 이제 할머니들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왜 우리 아들은, 딸은 내 말을 안 들을까요? 안 사랑해줬잖아요. 이십 년 동안, 삼십 년 동안 안 사랑해주고 귀찮아했잖아요. 그러니까 애들 마음에 화가 나가지고 엄마 아빠 말을 안 듣는 거예요. 뭐 하라고요? 부모는, 부모는 자녀를 뭐 하라고? 사랑하라고. 어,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러면은 자녀들은 어떻게 해요? 부모를 말에 순종해. 순종. 어머 목사님, 내가 우리 애들을 얼마나 사랑해서 문제집도 하라 그러고 학원도 보내주고 얼마나 애를 썼는데요. 에이, 이렇게 사랑하는 게 아니지. 응. 어? 사랑하면은 사랑한다 얘기해야지요. 그거는 부모가 사랑하는 그게 아니라 사랑한다, 안아주고 축복하고 기도해주고 말씀 가르쳐주고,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죠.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는 자녀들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나는 엄마 아빠 말을 잘 들을 거야 그러면은 우리 하준이에게 엄마 아빠 말을 잘 듣는 아들과 딸을 주시고, 어? 엄마 아빠 말 안 들어! 어, 나중에 엄마 아빠 말 더럽게 안 듣는 아들 딸들을 딱 주세요. 그래가지고 엄청 화나게 만들어. 어, 힘들게 만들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나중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아까 알겠지만 이 고드름이 아들이 열 살인데 딱 말하는 거 보니까 아빠를 사랑하고 공경하고 엄마 말을 잘 듣고, 어? 그러니까 아빠가 십 년 만에 만나가지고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얼마나 얼마나 기뻤겠어. 그래서 그 두 아들도 잘 됐다고 나오는데, 그래서 그리하면 내가 그리하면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내가 잘 되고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그래서 또 땅에서 장수하리라. 오래오래 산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이 부, 어제가 부부의 날이었는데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나는 멋진 엄마가 될 거야. 멋진 아빠가 될 거야. 나는 멋진 가정을 이룰 거야. 그리고 나는 교회의 중요한 사람이 될 거야. 그리고 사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될 거야. 이거를 기도 제목으로 딱 붙잡아야 돼요. 그리고 지금부터 어렸을 때부터 부모가 얘기하는 거 잘 귀담아 듣고, 그리고 부모에게 순종하고, 어렸을 때부터 와, 쟤는 엄마 아빠가 봤을 때 참 괜찮은 아들을 줬구나, 하나님이 괜찮은 딸을 줬구나 라고 얘기해. 동네 사람들도 참 쟤는 괜찮은 애네요. 학교 가서도 선생님이 어머니 애들 잘 키우셨네요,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더라. 그러면은 결론 어떤 응답이 와지냐? 목사님 그거 어렵지 않아요. 너무 힘들어요. 힘들지 않아요. 그거는 기도하면은 성령님께서 도와주세요. 기도하면 하나님 나는 멋진 어른이 되고 싶어요. 어, 나는 교회 살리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고 기도하면은 하나님 뭘 주시냐? 믿음을 주세요. 하나님이 뭘 주시냐? 실력을 주세요. 능력을 주세요. 하나님이 뭘 주시냐? 헌신할 수 있는 응답을 주세요. 헌신. 그래서 요 세 가지에 보니까 사랑과 순종과 섬김의 세 가지 특징이 뭐냐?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거를 뭐라 그러냐? 헌신자라고 해요. 헌신자.
수고하는 사람, 애쓰는 사람. 이번에 바이든 대통령이 왔잖아요. 봤어요? 바이든 대통령이 오니까 삼성전자 회장이 나와가지고 삼성전자 회장이 서울대 나오고 하버드도 공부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영어로 막 선, 대통령을 막 소개하죠. 거기 보니까 이 그 회사 사장님들, 회장님들 와가지고 막 하잖아요. 왜 그러냐? 아니 미국에서 미국에서 바이든 이 대통령이 왜 왔냐? 이 미국의 경제와 첨단 산업을 도와달라고 그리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이 회장님들이 뭐라 그러냐면, 어, 그럼 미국에다가 육조짜리 자동차 회사를 만들게요. 어, 미국에다가 배터리 회사를 만들게요. 어, 우리가 지금 이렇게 돈을 투자할게요. 어, 이런 것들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왜? 사회에 필요한 거. 어, 그리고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하나만 딱 붙잡으면 돼요. 하나님, 나는 어디 가서도 꼭 필요한 사람 되게 해주세요. 힘들어요? 아니요. 기도하면 돼요. 기도하면은 말씀 붙잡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필요한 사람으로 필요한 사람으로 길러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이런 축복을 받는 어린이들 되기 바랍니다. 따라서 기도. 하나님 아버지, 어렸을 때부터 말씀에 순종함으로 기도함으로 멋진 가정을, 멋진 부모가, 멋진 아내와 남편이 되게 해주세요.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응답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